예, 잠시 그렇게 기도를 하시고 기도하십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박아영이라고 하는데요. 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앞에 나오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아는 지식이 좀 짧은 것 같아서 잘못 말했다가 또 조심스러운 생각이 들었는데요. 그래도 몇 차례 참석하면서 참석하게 된 계기와 이유에 대해서 좀 나눌 수 있다면 나눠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는데 박근혜 씨를 인간적으로 바라봤을 때 가장 큰 어려움이 있다면 공감 능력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근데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은 도덕과 양심을 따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예. 그래서 일단 그 사람이 저는 병을 치료했으면 좋겠는데 어쩌다 보니까 대통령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진짜 안타까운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굉장히 불안한 마음이 많이 들 것입니다. 이거 그냥 뭐 그동안의 박근혜의 과오를 다 떠나서 그냥 일반적인 생각입니다. 그 배, 선장이 배를 이렇게 저어갈 때 배 키를 좀 굉장히 불안정한 사람한테 맡긴 느낌이 들어서 정말 하루하루 사는 게 쉽지가 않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 대표적인 예로 뭐 부정선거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그 첫 단추를 잘못 끼면서 시작된 이 비극이 작년에는 세월호로 시작해서 올해는 메르스 사태. 솔직히 메르스가 지나가고 나면 저는 국민들이 일어날 줄 알았거든요. 기분 관계에서 일어날 줄 알았습니다. 메르스 때문에 얼마나 공포에 떨었습니까, 저희가요. 근데 21세기는 빨리빨리 잊어버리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. 또 생활에 또 들어오면 바로바로 또 사람들이 잊어버리고 바로 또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 지금 2015년도 이렇게 어렵게 넘어갈랑 말랑 하고 있는데 2016년도 어떻게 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. 굉장히 위험한 하루하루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분노하고 있었고 화병이 날 것 같아서 제가 찾아가서 박근혜 집 앞에 가서 이제 막 소리를 지른 적도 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제가 살게 됐는데요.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. 과자 한 봉지 사도 부가가치세를 내고 있는데 세금을 내는 우리 국민으로서 주권이 있고 당당한 국민들입니다. 여러분들 여러 번 말씀해 주셨는데 주권 행사를 저희가 하고 싶을 것 뿐입니다. 도둑질하는 것을 봤어요. 도둑놈이 나쁜 짓 하는 걸 봤는데 나쁘다고 안 할 뿐입니다. 잘못입니까, 여러분?
아닙니다. 정의와 상식입니다.
네. 도둑질하는 걸 봤기 때문에 도둑질했다고 말할 뿐인데 그걸 왜 감시를 합니까?
<laughs> 네?
감시하는 사람이 도둑이래요. 감시하는 사람이 도둑이래요.
그러니까요. 저는 아니 입이 뚫렸고 귀가 있고 눈이 있어서 보고 듣고 말하고 있는데 도둑질한 사람한테 도둑질했어요 하고 말하는데 왜 우리를 감시를 합니까? 저는 그게 제일 억울합니다. 또한 일반 시민 여러분, 시민은 작지 않습니다. 시민은 다 힘이 있습니다. 일제시대도 이겨냈었고 최근에 암살이라는 영화를 보지 않았습니까? 그 영화에서도 정말 작은 사람들 힘을 모아서 나라를 이렇게 지켜보려고 애를 썼습니다. 비록 미군이 이렇게 해주긴 했지만 소시민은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. 작은 물방울이 모여서 바위를 뚫는다고 합니다. 한 명 한 명이 서로를 믿는 마음이 필요합니다. 포기하지 말자라는 어떤 그런 약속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네. 그런 마음들을 모아서 함께 나아갈 때 또 내가 마음을 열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 것이다. 함께 할 것이라는 이런 신뢰와 약속이 형성이 되면 이 투쟁을 끝까지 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. 저보다 더 먼저 오셔서 열심히 하신 분들 그동안 너무 많이 수고하셨는데 저는 뒤늦게 참석하게 됐습니다. 죄송한 마음 많이 들고 또 존경하는 마음도 많이 듭니다.
환영합니다.
네? 네? 아, 감사합니다. 네. 저는 그래서 차라리 감사한 것은 그나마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, 마이크를 붙잡고 많은 사람의 지지 속에서 말할 수 있다는 것, 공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인 것 같고, 비록 좀 지치시기도 하고 힘드실 때도 있겠지만 여기서 멈추지 말고 승리의 그날까지 정말 대한민국 민족의 그 위대한 역사를 봐도 알 수 있듯이 결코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라는 말 들은 것 같은데 끝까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나갑니다.
네, 보통 이런 거 마무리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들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예, 네? 아, 한번 외치겠습니다. 박근혜가 또 성이 같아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. 예, 저 박씨인데요. 하필 박근혜라는 게 정말 기분이 나쁘고.
똥그네라고 그래, 똥그네라고 그래.
네?
다 끄네, 다 끄네.
박근혜. 치킨이 무슨 죄가 있다고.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정말 처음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먼저 하면 따라해 주세요. 네. 박근혜는
퇴진하라!
박근혜는
퇴진하라!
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박근혜는
퇴진하라!
박근혜는
퇴진하라!
예, 감사합니다. 한 말씀만 딱 드릴게요. 청와대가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요. 제가 청와대도 혼자 가봤거든요. 답답해가지고요. 근데 국민이 낸 세금으로 파란 그 집, 비싼 집에서 살면 좋습니까? 그렇게 더럽고 치졸하게 거기 살아봤자 자기 만족은 되겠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또 요즘 인터넷을 봐도 그렇고 점점 반대하는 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저는 또 하나 희망으로 보는데요.
제가 욕을 할까봐 죄송합니다. 좀 참아드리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욕, 욕. 예. 아, 발언하시겠다고.